아. 지귀연 판사가 박지원 의원 재판부예요. 비교해 보면서 보면 알고.
아.
근데 박지원 의원이 유일하게 평론을 안 하는 게 바로 이 건이에요.
<laughs> 뭐 그건 좀 이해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그 말 많으신 분이 지귀연 판사에 대한 질문만 나오면 답을 안 해.
못, 못 하시는 거죠.
네.
제가 다음 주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아니 내가 그거 방송에서 물었다가 아주 나를 잡아먹으려고 어 그랬는데 그 분석력 뛰어난 분도 이거는 분석을
네, 네.
아.
절대 안 하는.
판사들이 다른 재판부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, 그리고 누가 잘 재판을 잘하고 누가 재판을 못하는지 몰라요.
재판을 못 한다.
A라는 재판장이 다른 사건에 가서 견학하거나 같이 하는 일이 없.
예.
검사들은 보면은 아, 이 재판장은 뭐 증거가치 판단부터 시작해서 이 사건 관계인에 대한 태도라던가 혹은 여러 가지 법정 소송주의가 아주 훌륭하구나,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고, 그 중에 하나가 문형배 재판장님이.
어. 어.
이 같은 경우에는 저 피고인들을 절대 사무적인 상대방으로만 보시지 않아요.
예.
그리고 판결 선고할 때 지역 언론에도 한번 난 적이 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따뜻한 말씀도 해주시고, 아, 이거 너무 심파 분위기 내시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만, 그래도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이렇게 눈물도 흘리기도 하고 피고인도 반성하는 모습 보이고 선고받고
아. 어. 어. 어.
오.
가는 모습도 봤고요.
어.
저는 그 재판자분은 아주 좋게 봤어요. 자주 보게 되고 그다음에 뭐 공판검사한테 요구하는 것도 많거든요. 상당히 꼼꼼하십니다.
편이네요.
그리고 법리에 밝으시고요.
예. 예.
그러니까.
그렇게 잘하시는 재판장님도 있는데.